뭐 끌었으니 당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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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이리 오시게. 하하하하. 자, 하하, 가거라 숑. 작은 붕어들은 와서 종종 건드리는데 큰 붕어들은 아직 접근을 안 합니다. 이렇게 입질을 기다리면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거죠. 낚시터 예절에 대해서 제가 정리해 놨던 낚시터 예절 30개를 각 회마다 한 가지씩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은 낚시터 예절에 관한 공통사항, 그 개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즐기는 이 낚시터는 힐링의 공간입니다. 그것은 비단 나만의 힐링 공간이 아니고 모두의 힐링 공간이고 또 한편으로는 사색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이 구사하는 낚시는 대자연 속에 나와서 대자연의 혜택을 받으면서 내가 힐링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물속을 들여다볼 수 없는, 어떻게 물속이 이루어지는지 알 수 없는 그 불확실성 속에서 붕어와 만나서 확실성을 건져내는 게임이거든요. 따라서 예절을 지키는 데 있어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대자연의 어떤 조화에 우리가 순응해야 하고 겸허해야 한다. 두 번째로는 주변 사람들에게 항상 겸손해야 한다. 낚시터 현장에서는 빈부귀천도 없고 남녀노소도 없습니다. 다 같이 즐겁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낚시터 예절의 개념, 그 공통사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낚시는 힐링이고 사색의 공간이고 따라서 겸허하고 겸손해야 한다. 그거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드디어 해가 돌담 위로 슬그머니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해맞이 낚시를 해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해야 됩니다. 짜짜짜라짜짜짜 우차. 오, 야야야, 얘는 무겁다. 하하하하. 오, 오, 하. 요시게. 쇼. 오케이. 자, 홀쭉하고 키가 큰 붕어다. 가거라. 어이구. <laughs>